자, 어, 끝으로 뉴스G 어떤 소식입니까?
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서 아이를 위한 장난감 선물을 고민하는 부모들 많으실 텐데요. 미국에서는 최근 장난감의 성별 구분을 없애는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성별에 대한 고정관념을 막고 아이가 자유롭게 원하는 장난감을 선택해 놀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인데요. 뉴스지에서 함께 만나보시죠.
미국 캘리포니아주는 대형 장난감 판매점에 성중립 진열대를 의무화하는 법안을 마련했습니다. 미국 주 가운데 처음으로 시행되는 법입니다. 법안은 매장 내 여자아이와 남자아이의 장난감 구분을 완전히 금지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직원이 오백 명 이상인 대형 매장은 장난감과 아이들 용품을 성별 구분 없이 진열하는 공간을 따로 마련해야 합니다. 이를 어기면 이백오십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십만 원 정도의 벌금을 물게 됩니다. 이 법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장난감 종류나 색깔로 성별을 구분짓는 것이 성역할 고정관념을 강화할 수 있고 아이의 가치관과 미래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고민이 법에 반영됐습니다. 세계적인 기업 레고도 여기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레고는 모든 아이가 성 정체성에 관계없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이든 만들 수 있도록 성편견과 고정관념에서 자유로운 제품을 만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동안 사회에서 장난감을 성별에 따라 분류하면서 남자아이들은 과학, 기술, 공학, 수학 등과 관련된 장난감을 주로 갖고 놀고 여자아이들은 육아, 패션, 가정생활과 관련된 장난감이 많았습니다. 장난감은 아이들의 발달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어릴 때의 성별 구분놀이는 아이의 재능과 능력을 제한하고 다양한 삶의 기술을 배우는 기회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영국 공학기술학회가 온라인 장난감 쇼핑몰에 올라온 스템 장난감의 광고 문구를 분석했는데 그 결과 문구에 남아용이라 쓰인 스템 장난감은 삼십일 퍼센트인 반면 여아용이라고 쓰인 장난감은 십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어린 시절 생긴 성별 고정관념은 직업 선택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데 미국 여대생협회에 따르면 스템 분야에서 여성이 차지하는 비율은 이십팔 퍼센트에 그칩니다. 처음부터 아이는 성별에 따라 장난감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모든 아이가 성별에 관계없이 원하는 장난감을 갖고 놀 수 있도록 이제 장난감과 놀이의 선택권을 아이에게 돌려주는 건 어떨까요?